하루에도 수백 개씩 쏟아지는 경제 뉴스들.
복잡하고 재미없고 깊이가 없어서 실망하셨습니까?
복잡한 건 쉽게,
쉬운 건 재밌게,
재미있는 건 깊게 전해드립니다. 뉴스는 이해다.
언더스탠딩 유튜브에서 언더스탠딩을 검색하세요.
좋아요 안 누른 당신 부끄럽군요. 구독 누르러 가세요.
예, 김상훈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김상훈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니켈.
니켈.
네,
니켈을 모티브로 재밌는 얘기 해주신다고.
맞습니다. 스댕의 원료 니켈.
재미없으면 화낼 거예요.
스테인레스 어떻게 만드는지 기억해요? 안 기자님?
모르겠는데요.
철에다가 니켈 넣고 뭐 하나 또 넣는 거 있는데.
뭘 넣어요?
크롬.
철하고 니켈이 들어가는 건
아,
네, 크롬 들어갑니다.
아는데.
크롬이 들어가나요?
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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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공대에서는 이런 것도 배웁니까? <laughs>
중학교 기술 시간에 배웠던 것 같은데.
네, 여튼 오늘은 니켈 얘기인데요.
예.
지난주 9일 날 런던 금속 거래소에서 니켈 선물 가격이 톤당 10만 달러까지 올라갔어요.
예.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게 굉장히 이례적인 건데 사진 하나 띄워주세요. 쭉 치솟죠. 원래 2만 한 5천 불 왔다 갔다 하다가 이틀 새에 걸쳐서 한 200% 넘게 엄청, 그렇죠? 200%가 넘는 거죠? 400%인가요?
예.
네, 엄청 올라요.
와.
그래서 톤당 장중에 10만 달러까지 갔다가 그 종가는 한 8만 원에서 끝났는데 그때 그 런던 금속거래소가 비철금속 거래하는 걸로는 세계 최대 거래소잖아요.
예.
예.
여기가 거래를 아예 정지를 했는데 이게 거래 정지를 시킨 게 1985년 이후에 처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11일 개장을 하려고 했는데 다음 주까지 또 연장을 했고, 중국에 있는 상하이 선물 거래소도 니켈 가격이 급등을 해서 여기도 거래를 멈췄다고 합니다.
거래가 정지됐어요?
네.
뭐 서킷 브레이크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거죠, 일종의.
네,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렇겠죠, 뭐.
네.
왜?
그래서 왜 이렇게 올랐냐. 이게 사실 그 최근에 러시아 때문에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러시아의 단일 기업 생산 규모로는 1위인 니켈 생산 기업이 있어요.
예.
노릴스크라고 하는데 이 기업으로만 따졌을 때는 가장 많이 생산을 합니다. 2019년 기준이 가장 최근 통계인 건데 그 22만 9천 톤? 이게 전 세계 한 14% 정도 돼요.
1년에 생산하는 니켈 2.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니켈이 좀 고순도여서 전기차 배터리 공급량으로 따졌을 때는 전 세계에서 한 15에서 20% 정도? 근데 이게 노릴스크.
노릴스크.
근데 이게
뭐를 좀 노리는 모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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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근데 지난 2월 24일 날 미국이 한번 제재안 발표할 때 포함이 됐었어요.
예.
예.
아하.
그래서 수출이 안 되니까 다른 기업들도 여기서는 니켈을 사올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공급 부족.
그렇죠?
예.
사실 이 제재 포함이 되기 전부터 니켈 가격이 크게 오르기 시작을 하기는 했는데 원래 2020년 코로나 때문에 되게 좀 이렇게 수요가 부진할 때는 한 10,000달러 정도까지 떨어졌었는데 가격이 톤당.
네.
톤당.
음.
네. 지난해 좀 많이 회복을 해서 지난해 한 그 12월에는 한 2만 달러까지 올랐고, 그다음에 러시아 위기가 조금 생기고 난 다음에 오르기 시작해서 러시아 침공한 직후에는 2만 5천 달러까지 올랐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런던 금속 거래소의 재고량도 한 8만 8천 톤.
음.
이게 2020년 12월 그때쯤에 한 26만 톤, 24만 톤 정도였는데 엄청 많이 줄었죠.
예.
예.
그래서 그만큼 수요가 늘고 있었던 와중인데 진짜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 이유는 사실 두 번째 이유가 훨씬 재밌는데 일종의 흥미진진한 싸움?
네. 음. 네.
뭐 투기 수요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얘기가 조금 깁니다.
예. 네.
뭐 첫 번째 등장인물이 있는데 중국의 칭산그룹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 예.
예.
여기가 한국으로 따지면 포스코랑 비슷한데 니켈이랑 스테인리스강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네. 아하.
근데 중국에 기반을 두고 있다기보다는 인도네시아나 인도 등의 공장이 많이 있고 인도네시아에 공장이 한 3개 정도 있어요.
예.
니켈 생산은 인도네시아가 국가 단위로 했을 때는 1위거든요. 그래서 2019년에 인도네시아 생산량이 한 80만 톤 정도 되는데 이 칭산그룹이란 곳이 합작사들 다 포함해서 한 20만 톤 정도 생산을 했으니까 4분의 1 정도, 굉장히 큰 기업이죠.
예. 음. 예.
인도네시아 전체 니켈 생산량의 4분의 1을 중국 회사가 가서 판다.
1 정도.
중국에서 만든다.
합작사도 있긴 하는데, 네.
어. 어.
예.
그래서 그 니켈 거래 시장에서도 사실 이 칭산그룹이 빅 샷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예.
선물 거래도 굉장히 많이 하기도 하고. 근데 얘네가 그 지난해부터 공매도 포지션을 굉장히 많이 잡아놨거든요. 한 10만 톤 정도?
예.
네.
10만 톤이면 우리나라 니켈 연간 수요 비슷합니다.
음.
지금 조금 많이 늘었을 텐데. 그래서 그 얘네가 공매도 포지션을 잡은 이유가 되게 재밌는데, 먼저 니켈에 대해서 조금 먼저 아실 필요가 있어서 사진 먼저 하나 띄워드릴게요.
예.
니켈은 종류가 꽤 다양합니다. 여기 보시면 원광이라는 게 있어요.
어.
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뭐 황화강, 뭐 산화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흙에 있는 이 원광을 캐서 이렇게 제련을 합니다.
네.
그러면 니켈 선처리라는 게 나오고, 이게 니켈 품이라고 하는데 순도가 굉장히 낮죠.
네. 네.
네.
그래서 99%까지 올리게 되면 이 니켈 클래스 1이라고 하는 아이들이 저희가 말하는 배터리 원료로 쓰입니다.
아. 아, 클래스 1, 클래스 2 이런 게 써 있던데 그게 저걸 말하는 거군요.
품입니다. 품이. 맞습니다.
순도를 말하는 거군요. 그러니까.
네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조금 드리면, 그래서 니켈의 원료, 이 황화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네. 음.
음.
황화강은 보통 뭐 캐나다나 러시아 이쪽에 많이 매장이 돼 있다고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이 황화강을 재련을 해서 보통 배터리 원료를 많이 만들어요.
예.
그리고 산화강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 산화강은 보통 인도네시아나 중국, 동남아시아 쪽에 많이 있는데, 대부분은 이 품위가 낮은 니켈 선철이나 뭐
네.
음.
페로니켈, 그래서 스테인리스 강의 원료로 쓰입니다.
음. 아, 스테인리스 강에 쓰이는 건 따로 있는 거네요, 보니까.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요.
순도 좀 떨어지는 거.
순도 떨어지는 거.
순도 좀 떨어지는 애로
네.
그렇죠.
쓰고 순도 좀 높은 애들은 배터리로 쓰고.
어차피 섞는 거니까 저건.
음. 음.
그렇죠.
섞을 거니까.
근데 지난해 3월에 칭산그룹이 이런 기술이 있다고 발표를 해요. 그러니까 품위가 낮은 니켈 선철을 그 순도가 높은 그 정련 니켈로 만들기 전인 니켈 매트라고 하는 걸로 바꿀 수 있는 기술이 우리가 있다.
네. 예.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그때 당시에 니켈 가격이 급락을 합니다.
많이 떨어졌겠네요.
네.
예, 많이 떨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순도 낮은 것도 이제 그런
어.
그쵸.
배터리에 쓸 수 있다니까.
배터리를 쓸 수 있도록 뭐 이렇게 재련을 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쵸.
네.
그래서 당시에 칭산그룹이 이제 배터리용 그 전기차 배터리용 니켈 생산량을 우리가 그 올해부터는 전년 대비해서 70% 이상 만들 수 있다.
네.
그리고 심지어 그 중국 국내에 있는 전기차 업체랑 계약했다고 발표를 하기도 해요.
음.
음.
그래서 니켈 가격이 급락을 하는데 그때 낙폭이 뭐 10년 만에 최대 낙폭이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예.
근데 문제는 얘네들이 베팅을 합니다. 우리들이 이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앞으로 떨어질
음.
당연히 니켈 가격이 떨어질 거다.
거다.
네.
아.
그래서 10만 톤이라고 하는 그 니켈을 먼저 잡아둔 거죠.
공매도로.
공매도 포지션으로.
내부자 거래네.
<laughs>
그러나 뭐 거기서는 그게 실력이죠.
자기의 개인 정보를 알고. 어.
원자재 시장에서는 그게 실력이죠.
그쵸. 보통 원자재 시장은 그렇게 빅 샷들이 많이 움직이니까.
네.
음.
근데 문제는 더 큰 빅 샷이라고 할까요?
예.
일부러 연모라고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 신원 미상의 한 그 비축업자가
네. 음.
음.
갑자기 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니켈을.
니켈을.
음.
3월 들어와서.
네.
그래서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고, 그래서 이 칭산그룹이라는 데는 한 80억 달러? 한국 돈으로 하면 9조 원 정도 투자 손실을 봤다고 얘기를 해요.
예.
예.
아, 니켈 가격이 올라가면서.
네. 그래서 뭐 정확히 무슨 이유 때문에 그 신원
공매도 해놨는데 올라가니까 뭐.
음.
미상의 비축업자가 이걸 샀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이건 완전 추정인데 칭산이 산다는 공매도 했다는 걸 알고 내가 돈을 더 끌어들여서
그랬을 수 있죠. 네.
음.
반대 포지션으로 한번 해보겠다. 아니지, 그럴 이유가 없지.
근데 어쨌든 본인도 비싸게 사는 거니까.
네. 하여튼 신원미상은 누굴지 모르겠네요.
근데 그 비축업자가 그 런던 금속거래소에서 관리하는 그 창고, 그 재고 물량의 한 50에서 80%를 지금 손에 쥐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지금 원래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고량이 많이 부족해서 수요가 많이 늘어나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 비축업자가 입도 소매를 하니까 가격이 급등을 했던 거죠.
지금 채팅창에서 중국의 보복이다. <laughs>
그래서 칭산그룹은 망했어요?
뭐 아직 망한 건 아닌데 그 뭐 일단 투자 손실이 났다라고 보도가 되고 있고 뭐 이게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정도 소식까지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칭산그룹이 혹시 상장사는 아니죠?
네.
아, 그것까지 제가 확인을 못 해봤네요.
왜요? 뭐 걱정돼.
아니 그 반대편에서 샀다는 그 큰 손이 같은 자작극이 혹시 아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회사는 망하고 대주주는 돈 벌고 뭐 이렇게 하든가 <laughs> 아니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칭산그룹, 이건 진짜 2%의 상상입니다.
같은 자기 손 오른손 왼손? 아. 네. 네.
나쁜 2%의 나쁜 상상입니다.
네. 네.
칭산그룹이 아들한테 물려줘야 되잖아요.
예.
그죠? 야 아들아, 아들아, 우리가 내가 회사 돈으로 공매도를 할 거야.
돈 내려야 돼. 공매도를 했다. 어.
근데 아마 이쯤 되면 아마 회사 에서 더 안 할 거야.
어.
네가 반대 포지션 잡아. 그런 다음에 야 김 부장 안 되겠다 꺾어라.
어. 어.
<laughs> 그러면 이렇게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럼 어떡하겠어 이거를.
그렇죠.
갖고 있다 상속세 내는 것보다 아빠 회사 쪼그라들었고.
음. 야. 참.
그냥 상상입니다. 아무 근거 없는, 아무 근거 없는.
<laughs> 네. 근데 이것도 희한하긴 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게 블룸버그에 나온 기사로 기억하는데 신원 미상 그건 왜 확인이 안 되지? 다른 거는 공매도 어디 간 건 다 포지션이 되는데 이렇게 많이 니켈을 사들였다고 하는데 55% 이상의 니켈을 사들였다고 하는데 어딘지를 알려지지가 않은 것도 특이해요.
네.
다 소문 날 것 같은데.
예.
금융신명제가 아니라서 그런 게 아닐까요? 죄송합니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아무튼 예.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 네.
그래서 급등했다. 투기 세력끼리 붙어가지고 급등했다. 예.
근데 그 꼭 이것 때문은 아니지만 비슷하게 또 한국에서 국내 뉴스가 하나 나온 게 뭐였냐면 암바토비 광산이라고 혹시 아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암바토비 광산이라고 2006년도에 우리나라가 지분 투자를 했던 니켈 광산이 있거든요.
예. 네. 네.
그게 마다가스카르라는 곳에 있어요.
마다가스카라.
마다가스카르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알죠.
어디 태평양 섬.
그건 알죠. 제가 미국은 못 가봤어도 마다가스카르는 <laughs> 어딘지 압니다.
사진을 하나 띄워드릴게요.
네.
마다가스카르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아프리카 옆에.
네.
근데 되게 특이한 건 여기 원주민이 남방 계열이라고 해요. 동남아 계열. 여기 아프리카 계열 흑인이 아니라 그래서 이 마다가스카르에
예.
네.
보면 이 암바토비 광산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이게 그
아, 예.
광물자원공사랑 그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STX 뭐 이렇게 세 개 회사가 컨소시엄을 꾸려가지고 2006년도에 27.5% 지분을 확보한 곳인데 그때 당시에 연간 한 6만 톤 정도를 생산할 수
예.
네.
있다라고 해서 그때 지분 투자를 했던 광산입니다. 근데 이 광산이 되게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어요.
어느 정도로 우여곡절을 겪었냐면
뭐가 많은 광산이에요, 저기가?
여기가
니켈?
니켈 광산.
아.
예.
니켈이 6만 톤 정도를 생산을 하는데 니켈 중에서도 아까 잠깐 사진을 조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산화강이라고 하는 laterite,
예. 네.
음.
이게 많은 광산인데 특이하게 이걸 정련 니켈, 그래서 배터리용으로 만드는 되게
네.
어.
음. 아.
보기 힘든 광산입니다.
네. 음.
배터리용으로 쓸 수 있는 니켈이 있는 광산이다.
네네, 클래스 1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굉장히 참여정부 때도 그랬고 굉장히 뭐 우리가 그 니켈을 확보를 했다라고 하는 그때 뭐 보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2013년도에 박근혜 대통령 때 용역 보고서를 내서 이 사업은 실패했다.
예. 어허.
언제 산 건데요? 그건 2006년에 샀어요.
2006년도에 산 겁니다. 네.
그러면
2006 년이면 전기차가 본격화되기 한참 전인 것 같은데.
근데 그때 당시에 니켈 가격이 엄청 높았어요.
그때도요?
맞습니다. 지금보다 더 높았습니다.
음.
그때 니켈 가격이 톤당 5만 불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전 세계 자체가 굉장히 중국도 그렇고 고도 성장을 하던 시기여서 그렇죠.
그때는 왜 이렇게 높 예. 스테인리스에 많이 쓰니까.
지금도 훨씬 많이 씁니다. 특수강을 합금하는데 스테인리스뿐만 아니라.
음. 음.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지분 투자를 했는데 2009년에 여기서 쿠데타가 일어나요.
예.
음.
근데 되게 웃긴 건 당시 2006년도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그때 그 광물자원공사에서 당시에는 광업진흥공사였는데 거기서 이사회 어록에 이런 말이 나오는데 마다가스카르는 국가 신용등급이 52위다.
예. 네.
큰일이 벌어지지 않는다. 그때
어.
음.
당시 한국이 45위던 시절이거든요.
예.
음.
그래서 투자를 했던 건데 2009년에 반군이 쿠데타를 해서 정권이 바뀐 거죠.
예.
아, 그래요?
어.
네.
어. 그러면 그 광산의 소유권도 불안해졌네요.
그래서 계약을 다시 하자고 얘기를 해요.
음.
아.
그래서 처음에는 투자비가 2억 6천만 달러, 한 3천억 정도 되죠.
예. 3천억? 예.
예.
근데 13억 달러.
와.
1조 5천을 내든가 아니면 그냥
맞습니다.
나가든가.
나가든가.
그렇죠.
전 정부는 난 모르는 사람이고 뭐 그런
음.
맞습니다.
거네요. 어.
음.
와.
그래서 다시 계약을 했는데
네.
네.
문제는 그러고 나서도 굉장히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2018년도에 저기 한번 출장을 갈 뻔했어요.
음. 음.
아, 갈 뻔.
마다가스카르.
예.
갈 뻔하고 제가 못 가고 후배를 보냈는데 후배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남아공까지 가서 되게 터덜터덜한 경비행기를 타고 가서 목숨을 걸고 다녀왔다.
음.
예.
<laughs>
<laughs>
그만큼 기반 시설이 굉장히 안 돼 있는 나라인데
네.
음.
그래서 원래는 2010년까지 그 플랜트를 완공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2012년까지 미뤄집니다.
예.
음.
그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공사를 제대로 할 수 없었다고 얘기를 하고 여기 또 사이클론이라고 하나요?
아. 네.
예.
태풍도 굉장히 많이 온대요.
네.
음.
그래서 공기가 엄청 길어지면서 투자비가 87억 달러.
87조 달러는 얼마예요?
10조? 10조?
10조?
10조 가까이 늘어난 거죠.
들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대출을 많이 받아서 다시 계속 돈을 집어넣은 게죠.
그 광산 개발 비용이 그거 다 우리나라가 된 거예요, 그러면?
맞습니다. 다는 아니고 저희도 지분만큼 들어갔죠.
지분이 우리나라 지분이 27%?
27.5%. 네.
꽤 많이 들어갔네요, 그러면.
그래서 그 광물자원공사가 한 1조 3천억 그 정도 투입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네.
우여곡절이 엄청 많네요, 여기.
그래서
그래도 안 나왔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예.
어찌됐든 우여곡절 끝에 2014년부터 생산을 하기 시작을 했고
네.
예.
다시 또 생산을 계속 해왔는데 뭐 수소 공장이 폭발이 나고
네. 에헤. <laughs> 참.
그 다음에 2020년대 코로나 때문에 또 셧다운 되기도 하고,
예.
음.
네, 그래서 굉장히 우여곡절을 많이 겪는 와중에 한국에서는 또 그 해외 자원 개발은 다 이 적폐다.
음.
실패다.
그렇죠, 실패다.
적폐다.
그래서 다 팔아야 된다라고 해서 지금까지 계속 매각 작업이 진행이 되다가 지난달에서야 그 정부에서 회의를 해서 이거는 다시 한번 매각을 재검토해보자.
음. 팔지 말자.
그렇죠.
너무 아깝다.
팔지 말자까지 결정을 한 건 아닌데
예.
네.
일단은 매각하는 거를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해보자라고 의사결정까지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 전까지는 이건 뭐 실패한 정책이니까 실패한
음.
그렇죠.
투자니까 이제 팔아야 된다고 쭉 가다가
음.
그렇죠. 국정조사도 하고 검찰조사 두 번이나 하고 감사원에서 감사도 하고 심지어는 산자부가 본인들이 직접 검찰에 수사 요청을 했던 자원개발.
어허.
그래서 팔 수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니켈 가격이 다시 급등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음.
어허.
생각해보자.
어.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아, 요즘은 이 광산에서 니켈 캐면 돈 될 거라는 거죠?
이야. 그쵸.
음.
얼마나 나오는 거라고 했죠?
최근 나온 수치가 파악이 안 돼서 가장 최근에 확인한 수치가 2017년까지인데 그때 한 3.7만 톤?
네.
연산
네.
10만 톤이요?
3.7만 톤. 3만
3.7만 톤.
3.7만 톤.
7천 톤 정도?
톤당 요즘 한 1억 가니까 연산 한 3조 7천억 원 정도를 번다는 거네요.
음. 음.
이번에 급등한 가격을 반영하면.
그런가요? 그렇죠.
음.
원래는 여기가 계획이 6만 톤이 계획이었어요.
예.
플랜트도 딱 그만큼 갖춰놨고, 근데 full capa로 아직 돌리지는 못하고 있는 걸로
음.
네.
파악이 되고 있는데,
예.
여기 표 하나 있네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이 표가 아닌데,
1년만 캐면 그동안 들어갔던 돈 뽑고도 남네요.
지금 가격이면.
근데 저희가 지분율이 작으니까, 그리고 사실
아, 그렇지.
거기 4분의 1 해야 되니까.
여기에 또 4분의 1이니까.
뭐 지분율의 문제도 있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그 보통 해외 자원 개발을 하게 되면 offtake라고 하는 조항이 있어요. 이게 판매권이라고 하는 건데
예.
음.
계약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암바토비 같은 경우에는 암바토비 광산에서 생산하는 니켈의 50%는 우리가 판다.
예.
우리가 가져올 수 있다. 예.
네.
우리가 판다. 그래서 실제로 2014년부터 생산을 시작해서 그때 아까 말씀드렸지만 90% 고순도 니켈을 생산을
음.
예. 예.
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2017년까지
음.
예.
한 4만 톤 정도. 당시만 하더라도 전체 니켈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기도 하고
음.
음.
배터리 수요는 그렇게 크지도 않았을 때라서
네.
음.
굉장히 조금 어떻게 보면 돈은 못 벌지만 효자 노릇을 했던 광산이긴 한데,
예.
음.
근데 광물자원공사가 사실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아하.
해외에서 자원개발만 하는데 그 자원개발이라고 하는 것도 2006년도에 사실상 시작을 했고 이게 첫 사례고 암바토비가 이게 이제 돈을 벌려고 하는 와중인데 돈을 못 버니까 그때 처음에 그 투자했던 돈들이 다 장부가에서 손실 처리가 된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자본 잠식에 빠졌고 자본 잠식에 빠지니까 계속 정부나 시민단체, 국회에서는 광물자원공사 다 팔아라.
음.
다 팔아서
니켈 가격
어.
회수해라.
떨어져서 그랬다는 거죠?
그쵸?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산 게 아까 전에 5만 불 때 샀다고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니켈 가격이 5만 불 때 광산을 샀는데 요즘이야 급등했지만 그동안 뭐 10,000불, 2만 불이었으니까 계속 그냥 적자로 뭐 10년?
음. 음.
10년까지는 안 됐습니다만 하여튼 계속 떠안고 있어요.
니켈이 공급이 많이 되는 바람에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그렇죠. 공급이 많이 됐었죠.
음.
니켈이 계속 그 광산 투자를 많이 해서 이게 되게 슬픈 표긴 한데 한번 보여드리면
예.
파면 니켈, 파면 니켈.
사진 하나만 띄워주세요. 이게 니켈 현물 가격 추이예요.
저 때 샀다고요?
네.
이때 샀습니다.
에이 진짜.
<laughs> 자, 진짜.
<laughs> 에이 진짜.
<laughs> 아유, 정말 진짜 타이밍이 기가 막혔네.
<laughs> 너무하네.
기가 막혔어. 어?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게 저럴 때니까 야 우리 자원 외교 해야 된다.
네. 이때 사야 되겠다고.
우리 이러면 한방 아무것도 안 나는 우리나라 이거 지금 이러다도 사야 된다고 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보통 주식도 저럴 때 사요.
그렇죠.
음.
굉장히 슬픈 얘기긴 한데 우리나라 자원 개발을 이전에는 꽤 많이 했었어요. 근데
예.
예.
1997년도 IMF 때 다 팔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다시 시작하게 된 게 딱 이때쯤 참여정부 때예요.
아, 진짜 어마어마한.
왜냐하면 가격이 딱
근데 딱 저 가격이 지금 됐네요, 이제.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존버를 해서 <laughs> 지금 겨우 원금 회복이 됐네, 이제.
음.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사실 광물자원공사 입장에서 버틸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예.
그리고 2011년도에 IFRS 그 회계 기준이 도입이 되면서 되게
아.
네.
이것도 재밌는 얘기긴 한데 이게 광물 가격이 떨어지면 이 광산의 순자산 가치라고 하는 거를 장부에 반영을 해야 되는데
음. 네.
네.
이때 그 톤당 5만 달러에 샀으니까 이걸로 장부 가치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겠죠?
근데 이렇게
예.
그렇겠네요.
떨어지면 장부 가치를 까야 돼요.
음.
네.
까야 돼서 계속 까니까 여기까지 내려온 거죠.
음.
네.
근데 이렇게 오를 때는 또 장부 가치 반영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이때까지 계속 어려움을 겪다가 팔려고 내놨는데 뭐 팔리지 않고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니켈 가격이 오르니까 아, 이거 다시 생각해야 되겠구나.
네. 지금 급등했다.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렇군요. 이 좀 팔더라도 비싸게 팔아야 되는.
아이고야. 네.
뭐 저렇게 갑자기 올라간 가격이 계속 유지는 되겠어요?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아직까지 뭐 구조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전망들이 훨씬 더 많기는 한데 일단은 전기차 수요가 갑자기 급증했잖아요.
네. 예.
네.
이게 표를 제가 다시 또 하나 보여드리면 이 표인가?
음.
잠시만요. 표가 너무 많아서. 이게 2019년에 주요 기관들이 예상을 했던 니켈 가격 전망입니다.
네. 예.
2022년에 17,000달러 정도 톤당.
아.
근데 지금은 25,000달러, 지금 현물 가격은 5만 달러 가까이 가 있죠.
음.
그리고 지금 전망치들은 대부분 다 2만 달러 중반대 이렇게 되고 있기도 하고, 여기에 전기차 수요가 또 갑자기 급증을 해서 그러면 수요로 봤을 때는 훨씬 더 니켈 가격이 이 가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 라는 얘기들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음. 아.
실제로 지금 최근에 수급 상황이 굉장히 타이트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톤당 17,000달러가 가격 전망인데 지금 2019년에
네. 당시 2019년에. 네.
19년에 예상한 거니까 사실은 좀 이때만 해도 2019년은 니켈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한 사람도 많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되게 보수적인 수치잖아요.
당시에도 그래서 팔려고 했었던 거고, 암바토비도
그런데 지금 저게 저 단위로 하면 100이잖아요. 100.
음.
톤당 10만 불.
음.
선물 가격이 그것도 이상 급등이니까 사실 그 전에 가격을 따지면 현물 가격이 지금 한 5만 달러 정도니까
선물 가격이. 아, 다시 내려올 거라고 보면
예.
그 이전 가격은 25,000달러 정도, 그렇게 됩니다.
아.
어쨌든 올라가면 이 광산은 뭐 괜찮을 것이다.
뭐 지금 워낙 오르고 있고 또 앞으로도 니켈 수요가 많아지니까 지금 뭐 얼마나 배터리가 많이 쓰이겠습니까 앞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좀 이제까지도 버텼는데 조금 버텨보자.
원자재 투자를 하는 건 할 방법이 이거밖에 없죠. 그러니까 원자재 투자할 방법이라는 게 선물을 사면 계속 롤오버를 해야 되니까 롤오버 비용이 까질 거고
아, 국가 단위에서 말씀하신 그렇죠.
국가 단위에서
근데 선물은 또 리스크가 크니까 국가 하기 되게 어렵기도 하고.
네.
꼭 이렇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선물은 가격 헤지 기능은 있기는 한데 물량 확보 기능은 없어요. 사실 니켈이라고 하는 그 핵심 광종들을 국가 다 지정을 하는데
예.
예.
이런 것들은 진짜 정말 필요하면 억만금을 주고서라도 확보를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offtake라고 하는 조항 때문에 우선 판매권을 쥐게 되면 이 광산에서 나오는 절반을 우리가 가져간다.
음. 네.
근데 시세로 사 가져갈 거 아니에요. 시세로.
그렇죠.
그죠? 그럼 시세라고 하는 건 거래되는 가격일 것이고
네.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데.
그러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돈 있으면 살 수 있는 가격에 사오는 거니까.
그 시세도 뭐 기준들은 다 다르긴 한데 뭐 전월 평균 가격
예. 어쨌든 시세에 갖고 오는 걸 테니
맞습니다.
사는 거나 그거는 똑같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해외 자원 개발을 하는 이유가 자원 가격이 오르면 우리가 어떡합니까? 그러니 자원 가격이 오르면 자원 가격이 오른 것에 대한 이익을 우리 국가가 가져가야 합니다.
음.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자원을 수입해야 되는 나라니까 무역이 적자가 크게 날 겁니다. 그 걱정 때문에 그러는 거죠.
예.
그러면 자원 가격 오를 때 우리가 이익을 갖고 올 수 있게 금융상품으로 헤지를 하든가 뭐 그렇게 해주는 게 진짜 니켈을 갖고 있던가 진짜 원유를 갖고 있어야 할 이유가 뭐냐.
음.
근데 비싸게 주고 사도 딴 데 가는 건 아니에요.
음.
뭐 예를 들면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로일이라고 그 호주의 철광산이 있는데
예.
네.
지난해 한 10% 지분 정도 제가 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난해 7,500억을 배당으로 받아왔습니다.
네. 배당.
네.
그렇죠?
음.
예를 들면 저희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암바토비에서 니켈을 사온다고 하더라도 그 돈이 광물공사한테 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어디 가는 건 아닌 거고 다시 국내로 돌아오는.
니켈이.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얘 평상시에는 사나 광산에서 나온 거 사나 똑같을 수 있는데 진짜 구하기가 어렵다.
예. 그 유사시에는 안 돼.
어.
니켈 코리아에 못 팔아. 안 돼.
네, 네.
전 세계가 전쟁이야.
음.
라고 하면 암바토비에 있는 니켈이라고 갖고 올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에서 유전 개발을 했어요.
네. 예.
그런데 전 세계가 전쟁이 나는 바람에 호르무즈 해협이 막히고 내지는 뭐 대만 해협이 막혀서 배가 못 와.
음. 음.
그러면 우리 거니까 좀 통과합시다. 이거 되냐고요.
음.
남미에 있는 어떤 그 유전이 우리 거다.
예.
비키세요. 이건 우리 석유입니다라고 할 수 있냐고 지금 전쟁 나 있는데.
음. 음.
전쟁 나면 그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돈 주고도 석유를 못 구할 상황이면 해외 자원 개발을 해도 그 자원을 못 갖고 들어온다.
음. 음.
어차피 유사시에는 못 쓰는 자원인 건 마찬가지다.
음음.
유사시에 대비하려면 비축을 해놔야지. 그거 말고 저 러시아 허허벌판에 우리 미리 있습니다.
음.
미리 있으면 뭐 어떡할 거예요.
음.
유사시에는 어차피 못 갖고 오고 유사시가 아니면 어차피 돈 주고 살 수 있으니 그 돈을 마련하는 거는 필요한데 굳이 현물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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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비축을 하더라도 쌀 때 비축을 하려면 어쨌든 우선 매수권이 있으면 비축할 수 있는 물량도 생기는 거기도 하고, 사실 또 최근에 요소수 사태도 있었잖아요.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음.
네.
너무 극단적인 뭐 사례일 수 있긴 하지만 정말 필요할 때 못 가져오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으니까 전쟁이 아니더라도.
예. 알겠습니다.
아, 요소수 공장이 우리나라에 있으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요소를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죠. 아, 예, 예. 그런
이 프로가 잘못한 걸로.
<laughs> 너무 극단적인 가정이라면서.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의미가 있네요.
의미 있는 걸로?
야, 네. 의미가 있는 걸로. 뭐 모르겠어요.
의미 있는 걸로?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 주식이면 팔아야 되는 게 정답이다.
<laughs>
<laughs> 이때 파는 게 정답이다. 이런 의견들도 있긴 있는데, 예, 글쎄요.
네.
근데 이런 거 보면 진짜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뭐든지 살 때 이렇게 팍 몰렸을 때 사고 사랑은 타이밍이라고 하는 것처럼 뭐가 이렇게 좀 쌌을 때 사고 지금 했으면 굉장히 해피했을 텐데 워낙 비쌀 때 사고 막 했다가 지금 팔려고 생각해 보니까 지금 또 가격이 오르네.
네.
그러면 <laughs> 이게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다시 고민하는.
항상 그런 거죠.
알겠습니다. 자,
김상훈 기자의 니켈 이야기 여기까지만 듣고 더할 내용 있으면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디지털 세계에서는 사실 뭐랄까 소유권이라는 개념이 좀 희박하잖아요. 복사가 너무 간편하니까 이거를 이제 보장해 줄 수 있는 굉장히 신기술이다.
네, 네.
지구를 잘게 쪼개 땅을 사고 팔 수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 3만 원에 팔린 프랑스 에펠탑은 지금 170만 원이 됐습니다.
디지털 아티스트 비플의 한 작품이 지난달 팔린 가격은 787억 원.
그리고 게임 캐릭터 성형을 통해 월 1,000만 원을 버는 크리에이터의 등장까지 새롭게 펼쳐지는 세상에 대한 전망과 리스크를 담았습니다. 여러분도 메타 리치를 꿈꾸신다면 변화의 흐름에 올라타 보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